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정경심 교수 공판이 있는 날 법정 주변 풍경을 묘사를 해드렸습니다. 특히 보수단체 회원 또는 보수 유튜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쪽 눈에 안대를 끼고 나타나서 정경심 교수를 조롱하고 있다. 그리고 법정에 들고 나는 정경심 교수를 향해서 굉장히 심한 욕설을 퍼붓고 있다. 이것이 모욕죄에 해당이 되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경심 교수가 오늘 이 사람들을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오늘 오후에 서초경찰서에 고소장을 접수를 했습니다. 고소 대상자는 애국순찰단이라는 단체에서 활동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성명불상자 다섯 명 이렇게 특정을 해서 어, 그 채증한 증빙 사진과 함께 고소장을 접수를 했습니다. 아, 특히 이 사람들이 법정에 나타나기 시작한 거는 정경심 교수가 지난달에 구속 연장이 기각되면서 석방이 됐잖아요. 그 이후로는 불구속 상태로 법정에 출퇴근을 하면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때부터 어, 이 사람들이 법정 앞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런 행위까지는 하지 않았는데 점점 더 그 강도가 심해지더니 한 이 주 전부터는 안대를 한 사람들이 한둘 나타나기 시작하고 지난주에는 특히 심해졌죠. 그리고 그 욕설도 굉장히 강도가 세지고 있습니다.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지난주 공판이 있는 날에는 기자, 지지자, 법원 관계자, 경찰, 그리고 법원을 드나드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에서 수십 차례에 걸쳐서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퍼부으면서 정경심 교수를 심각하게 모욕을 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었다. 아, 다시 말하면 공연성이 인정된다는 취지겠지요. 이렇게 욕설을 통해서 모욕을 한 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의 모욕 방법은 바로 안대 퍼포먼스입니다. 아, 정경심 교수가 오래전에 어린 시절에 사고로 한쪽 눈을 크게 다쳤습니다. 그래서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데 더더군다나 외국에서 유학생활을 하던 시절에 큰 사고를 한 번 더 당합니다. 그래서 머리도 다치고 이 시각장애도 더 심화됐습니다. 악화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시간 법정에 출석하기나 하거나 이럴 때는 안대를 끼고 착용을 하지요. 그런데 이 보수단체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조롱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안대를 끼고 또 어떤 분은 안대가 없으니까 티슈를 돌돌 말아서 이렇게 안경에 끼고 선글라스에 끼고 이러면서 정경심 교수를 조롱하고 그 뒤에 욕설을 퍼붓고 이렇게 합니다. 이런 행위 자체도 모욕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 지난주 공판이 있는 날 이 변호인단이 경찰에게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저게 모욕죄 현행범에 해당이 되니까 당장 체포하지는 않더라도 저 행위를 제지시켜주고 또 채증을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켜볼 때도 경찰들이 이 촬영하는, 채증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관련된, 어, 현장에서의 채증 화면, 그 증거물은 이미 경찰서에서 확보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경심 교수 측은 고소장에서 여러 가지 판례도 첨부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신체를 비하하는 표현 또는 피해자의 외부적 명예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 감정을 공연히 표시한 것으로 모욕죄에 해당이 된다. 이런 판례도 첨부를 했고요. 이것이 고소인, 그러니까 정경심 교수에 대한 모욕이자 인권 침해다. 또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모든 시각장애인에 대한 혐오 표현 행위를 공연한 장소에서 서슴지 않는 것으로 그 문제가 심각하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경심 교수의 이 고소가 반가운 이유는요, 누군가를 처벌하고, 어, 죄를 묻고 하는 것 이전에 정경심 교수나 조국 교수나 이대로 무너지지는 않겠다라는 의사 표현을 한 것으로도 보이기 때문입니다. 정경심 교수는 물론이고 특히 조국 교수도 지난번에 본인의 재판이 있는 날 법정에 출석을 하면서 지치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 부실하기 짝이 없는 공소장으로 기소를 한 검찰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밑도 끝도 없이 신체적 특징까지 조롱을 하면서 비하하는 이 보수 세력을 향해서도 지치지 않겠다, 물러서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표명한 것으로 읽혀져서 더 반갑게 다가옵니다. 이번 주 내일 모레 또 정경심 교수의 공판이 있습니다. 오늘 고소장이 접수됐다는 소식을 이 피고소인들이 듣게 될 텐데 이번 주에도 과연 똑같은 안대 퍼포먼스 그리고 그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또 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